초보 매니저와 초보 PD의 제작 후 잡담. 첫 작품 완성한 소감이 어때요?
네, 처음이라서 확실히 좀 헤맨 것도 많아요. 일단 찍는 것도 서툰 게 많았고, 인터뷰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제가 아직 초보적인, 그러니까 프로답지 않은 걸 많이 해서 인터뷰에서도 좀 실수가 많았고, 제가 볼 때 여러 가지가 부족한 게 많았죠. 근데 이제 이걸 하면서 2회, 3회 가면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작은 도서관 갈수록 이제 더 잘하겠다고 이제 배웠으니까 그거는 좀 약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번에보다는 다음이 더 낫지 않을까.
촬영의 어떤 엄청난 흔들림, 개념 없는 인터뷰 이런 걸 <laughs> 내가 거기에 대해서 잔소리 엄청 많이 했어요, 사실. 솔직하게 너무 그렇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솔직하게 기분 나쁘지 않았는지.
아니요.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워낙 이렇게 띄엄띄엄 간간히 찍다 보니까 제가 그걸 다 잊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뷰를 하고 나서 다시 볼 때, 아, 내가 정말 말을 많이 했구나. 내가 이렇게 말을 자르고 들어간 적이 많구나. 이런 걸 이제 알았죠. 그래서 그걸 찍을 때 생각이 나도록 얘기를 자꾸자꾸 듣는 거는 전혀 나쁘지 않았죠.
또 묻고 싶은 거 있어요. 창대도서관 처음에 그래서 내가 찍었죠.
네.
나는 내 나름대로는 시범 케이스로 좀 보라고, 보고 배우시라고 이렇게 말하면 내가 되게 잘 찍는 사람 같지만 사실은 나도 못 찍어요. 근데 어쨌든 휘두르지는 않으니까 휘두르지 않는 거 보고 배우시라고 내가 찍었고, 그 다음에 편집을 처음에 5분짜리 3분이다, 3분.
3분 44초, 45초.
응, 그렇게 해왔어요. 근데 내가 그거를 완전히 엎고 다시 했잖아.
네.
예. 약간 좀 빈정이 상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진 않고 내가 이거를 하면서 일단은 여러분께는 죄송한 말이지만 1회부터 완벽하기를 바라지 않고 이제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대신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다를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장면을 쓸 것인지, 어떤 장면을 어디에 어느 순서로 놓을 것인지에 대해서 감이 확실히 잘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내가 배울 수 있겠다. 아, 저 장면을 나는 써도 되겠나 싶어서 잘라버린 건데 쓰고 하면서 아, 그래, 이럴 수도 있겠다 하는 거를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진 않고 그냥 오히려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이런 이런 이유에서 넣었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걸 들으면서 좋았죠. 내가 다음번에는 나도 이렇게 열린 시각으로 편집을 해보리라. 이런.
<laughs> 열린 시각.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땠어? 쌤이 처음에 만든 게?
저는 이제 처음이라서 그런지 그 창대 도서관에 가서 이렇게 보는 시각을 잘못 잡았던 것 같아요. 너무 감정을 이입해서 내 도서관 같아서 이거를 좋은 모습 잘 예쁘게 포장해서 꼭 생생정보통, 아침마당 이런 데 나오는 리포터들이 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해보고 싶기도 하고 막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그러니까 너무 이제 감정을 좀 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모습만 정말 예쁘게 오고 싶게 가보고 싶고, 와, 저 도서관 우와 하는 그럼 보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이 들게 하도록 하고 싶다는 생각을 너무 한 거예요. 그래서 좋은 모습,
아, 테레비 영향이 컸구나.
좋은 모습 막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헉, 여기로 와보세요 뭐 이런 것처럼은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는 안 됐지만, 그러니까 그랬을 때 내가 그걸 보면서 와, 저 식당 가보고 싶다, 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보고 싶다는, 해야 한다는 생각에 아, 좀 뭐랄까 좋은 모습을 좀 약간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잘라내고 버린 게 많았죠. 내가 봤던 이제 그런 소개, 홍보, 이런 것들이 영상이 이제 좀 좁았던 거죠. 그거밖에 생각나는 게 없었으니까 이제 아, 시민 제작 프로그램이란 것을 저도 몰랐고 이렇게 그냥 내가 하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내가 봤던 것은 그런 생생정보통 같은 그런 것이거나 그런 리포터의 그런 것, 아니면 그냥 결혼식 홈비디오 이런 정도지, 그냥 나 같은 일반인이 뭔가를 찍고 또 뭔가를 방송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생소한 거죠. 생소했죠, 저는. 그래서 내가 하긴 하지만.